Number eighty-four Delta. Will be boarding name from a reasonable distance.
아, 맛있겠지. 잘 먹겠습니다. 음, 무슨 샌드위치 여섯 개를 샀대.
말려야 되는데. 하고 이거 시킨다며. 그래, 이렇게 반반 시킨 거예요? 아니, 투어이가 천.
아, 저기 온다.
냉채기 제일 맛있다. 나도 안 더.
짠! 을 했습니다. 짠! 밀레니엄 힐튼 이고요. 이렇게 짜오프라야 강이 보이는 이렇게 돼 있고 여기도 있고 또 우리 방은 칠 층인데 사 층에 수영장이 있어요. 내일 아침에만. 짠! 타이티 맛있겠죠? 짠! 여기 방콕 프라이탁 매장에 왔는데 여기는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가 있다고 해서 한번 들려봤습니다. 짠. 지난번에 레드티 사고 싶었는데 레드티가 없어서 오늘 와서 레드티를 샀습니다. 고체 향수. 밥을 먹으러 이제. 짠! 원래 팁사마이 가려다가 배고파서 메뉴는 <laughs> 카레 우동하고 <laughs> 스키야키 우동으로 주문하겠습니다. 카레 우동. 오, 냄새가 장난 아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와! 빠바밤. 맛있겠지. 라면 다섯 개가 더 적지 않아? 그리고 피자는 느끼한데 라면은 먹어봐 일단. 보타니카 마사지에 가서 마사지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 백 바트. 짠. 음. 그냥 공시, 공주 침실 같아. 짠. 와, 너무 시원했어. 여기는 강추입니다. 짠! 와다룬, 왓아룬 view를 보러 왔습니다. 짠! 너무 예쁘다. 음, 좋은 아침입니다. 와, 햇빛 엄청나다. 짠! 어제 산 레드티입니다. 고체 향수 샀고요. 저번에 사고 싶었는데 품절이었어가지고 못 샀는데 어제 다시 가서 구매를 했습니다. 짠! 이렇게 생겼어요.
레드티. 지금은 족발덮밥을 먹으러 가려고 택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유명한 족발덮밥집 오픈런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지금 몇 시죠? 여덟 시가 아직 안 된 시간인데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주문한 거는 요거 백육십 바짜리랑 칠십 바짜리랑 요거 작은 거 살이 많은 요거랑 밥을 주문했습니다. 우와, 엄청 부드러워. 진짜. 너무. 응?
그 조직 안 하길 잘했다니까.
응? 응. 엄청 맛있어.
음.
응.
이 사람들은
응.
한 시까지만 일을 해도 다 벌 수 있으니까.
응.
하겠지?
음. 이건 찍어 먹어봤어? 맛있어. 먹어봐.
넘어가서 가야 돼.
짠! 드디어 밥 먹어서 타이밀크티를 주문했습니다. 이십오 바트이네요. 짠! 이렇게 바로 만들어주신. 짠! 타이티가 나왔습니다. 와, 맛있겠다. 잘 마실게요. 짠! 와, 뜨겁다, 오늘도. 뜨겁죠? 되게 수영도 좋다. 엄청. 그늘 자리로 앉겠습니다. 너무 많이 탔어.
엄청 덥겠어. 이제 저 바로 옆에 아이콘 시암으로 이라서 걸어왔습니다. 여기 아이콘 시암에 팁사마이가 있어가지고 팁사마이 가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팁사마이! 여기는 아이콘 시암 육 층에 올라오시면 팁사마이가 있습니다. 짠! 오리지널 팟타이에 요거 계란 오믈렛이 있는 걸로 두 개 주문하겠습니다. 요거랑 여기 요거 스프링롤 여기 맛있어. 여기 스프링롤 이렇게 세트로 하나 주문하고 오렌지 주스 하나랑 파인애플 주스 하나, 파인애플 주스가 또 맛있어요. 자, 저희는 계란 오믈렛 팟타이 주문했는데 먹는 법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짠. 여기에 파인애플 주스인데 파인애플 주스가 짱 맛있어요. 오, 드디어 팟타이가 나왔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짠! 요거 롤도 나왔어요.
대박.
맛있겠지? 롤도 나, 스프링 롤도 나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픈. 난 근데 라임 주스는 아- 안 넣어. 라임 주스는 안 넣어. 땅콩 주세요. 이렇게 널어서 비벼 먹으면 된답니다. 음! 그냥 야채. 맛있다. 짠! 크리스피 버터를 사러 왔습니다. 여기 진짜 맛있다고.
음,
그냥 이렇게 하나, 둘, 초코맛도 두 개 샀습니다. 초코, 버터.
맛있다.
그지?
어, 한 이유가 있네.
짠. 짠, 로띠를 먹으러 왔습니다. 박상카! 오! 오, 버드네스트. 요건 제비즙으로 만든 음료수인데 여기 안에 그냥 제비즙이 들어있어요. 이거는 honey. 제 거는 코코넛입니다. Honey, 아니 honey랜다. 이거 제비즙이 몸에 좋은 거래. 짠! 호텔에서 운영하는 배를 타고 사판탁신으로 넘어가서 비티에스를 타고 시암파라곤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로 나오면 바로 이렇게 보트를 탑승할 수가 있습니다. 보트 시간표가 적혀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짠! 짠! 사톤역에 도착했습니다. 큐알코드로 결제를 해서 티켓을 받았습니다. 두 개 짠! 이제 비티에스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넣으래요, 넣으래요. 짠! 자, 일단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나파 마사지에 왔고요. 지금 바로 받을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짠! 바로 받을 수 있다고 해서 삼 층으로 올라갑니다. 짠! 아로마 테라피로 두 시간 동안 천백구십구 바트입니다. 짠! 그리고 와, 여기 이렇게 너무 예쁘다. 마사지 잘 받겠습니다. 음, 마사지는 너무 좋았는데 두 시간 해달라고 페이도 다 하고 올라왔는데 전달이 잘못돼서 한 시간밖에 못 받았어요. 그래도 마사지는 완전 짱이었어. 시암 파라곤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밥을 먹고 기념품을 좀 사보려고요. 일단 시암 파라곤에 와서 밥 먹기 전에 tourist card를 만들었는데 그거 있으면 오 퍼센트 할인되거든요. 근데 만들었더니 이런 호랑이 밤을 주셨어요. 일단 밥을 먹으러 지하로 내려왔습니다. 저녁 시간이라서 사람이 엄청 많아요. 라면 키친. 네, 라면을 파는 가게에 왔습니다. 라볶이도 있고 다양한 라면을 판매하고 있어요. 차슈 된장라면, 봉골레 라면, 와, 돈가스 비빔면, 차돌 비빔면, 라면 외에도 많은 한국 음식들을 팔고 있는데 손님이 엄청 많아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웨이팅 해야 돼요. 라면을 엄청 좋아하나 봐 다들. 떡라면 하나, 등심 짜파게티 하나, 차돌 비빔면 하나, 라면을 세 개 시키고 참치김밥까지. 짠! 쿨피스가 먼저 나왔습니다. 이렇게 캔으로 된 쿨피스는 처음 봐요. 참치를 안에 넣고 만 게 아니라 김밥 위에 얹어서 나왔어요. 이건 약간 일본 스타일이잖아, 그지? 어, 안에는 단무지가 들어있네. 오, 이런 스타일이구만. 일단 차돌 비빔라면이 나왔습니다. 아니, 근데 김치도 완전 신김치 엄청 맛있을 것 같아. 그리고 심지어 단무지 무침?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이것도 줬어. 짠! 요거는 떡라면입니다. 떡라면이 나왔어요. 맛있겠죠? 요거는 짜파게티 나왔는데 와, 비주얼이 미쳤어. 소고기 짜파게티예요. 짜파게티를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떡라면인데 떡이 좀 아쉬운 게 그냥 이거 떡볶이 떡이에요. 요건 좀 아쉬운데 맛이 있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완전 맛있어. 먹어봐. 이게 짱이다, 동원아. 먹어봐.
완전 맛있어. 요건 차돌 비빔면입니다. 음? 요건 짜파게티. 짜파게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천이백칠십육 바트가 나왔습니다. 식사를 하고 고메마켓에 왔습니다. 와서 기념품도 좀 사고 먹을 것도 좀 살게요. 따라오세요. 고메마켓에는 맛있는 과일이 엄청 많아요. 질도 되게 좋은데 그만큼 가격이 좀 비싸요. 바나나는 무조건 요렇게 작은 롤 바나나 칩을 사세요. 이게 더 맛있어요. 이게 더 딱딱하고 어, 이거 이렇게 생긴 거보다 이렇게 롤로 말려져 있는 거 이게 맛있어요. 이거는 망고스틴 말린 건데 요거는 맛있어서 구매하겠습니다. 짠! 요거는 코코넛 롤인데 요거 진짜 맛있어요. 요거 꼭 사드세요. 망고 젤리도 하나 담아봤습니다. 젤리. 음. 오. 판단으로 만든 젤리인데 이렇게 생겼어. 코코넛 캐러멜. 음. 근데 이제 맛이 판단 맛이 있고 오리지널 있고 쌀과자인데요. 맛별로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도 있고. 짠! 저희는 요렇게 믹스로 된 걸로 하나 구매하겠습니다. 이거. 요거는 똠얌 맛 캐슈예요. 요것도 진짜 맛있어요. 추천입니다. 똠얌 맛 캐슈. 요거는 짜트라뮤 타이티. 요것도 진짜 맛있어요. 추천입니다. 요것도 완전 맛있어요. 강추입니다. 요거는 안에 그 캐러멜 같은 건데 입이 심심할 때 계속 계속 먹히는 나바티 과자 완전 추천. 여기서 나온 건 다 맛있어요. 요거는 옥수수 맛. 꼭 드셔보세요. 여러분 요것도 추천입니다. 요거는 똠양꿍 맛 빼빼로 과자예요. 완전 맛있어요. 추천. 그리고 야돔 여섯 개 들어있는 요렇게 여섯 개 들어있는 세트. 요거는 백사십팔 바트이에요. 머리 아플 때 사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쿤나 제품 코너가 따로 있는데 쿤나는 진짜 맛있어요. 쿤나는 맛있으니까 꼭 드셔보시길. 선물용으로도 되게 좋고, 짠! 요것도 맛있고, 요게 강추예요. 요거 진짜 맛있어요. 코코넛 extra crispy roll 진짜 맛있어요. 짠! 요렇게 다양한 과일 주스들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Thai from China.
짠!
Please the refund counter on the second floor inside Paragon Department Store.
기념품 쇼핑을 마치고 계산을 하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Thank you.
팽이 보러 가자.
안녕하세요. 우리는 지금 꿀꿀카타를 빌리러 가고 있습니다. 안녕! <laughs> 무댕, 무댕 보러 갑시다. 무댕 보러 가는 길이에요. 이야, 사람들 엄청 줄 서 있다.
그렇다.
어, 엄청 애기네, 진짜. 아이, 귀여워. 엄마 옆에만 꼭 붙어 다닌대. 와, 무댕 일어났다. 아이, 귀여워. 또 눈 감았어.
일어났다.
어, 눈 떴다. 무댕이 눈 떴다. 야, 여기 진짜 멋있다. 어, 아, 와, 사자. 일로 와봐. 저 안에도 뿔 달린 애들 있다.
사자랑 진짜 사자, 사자 자고 있어.
사자, 백사자. 와, 진짜 크다. 와,
심바야, 심바. 심바 먹나?
발이 진짜 커. 네. 와, 짱 멋있다. 설렁설렁거려. 혓바닥 봐.
เรายังมีหนึ่งกิจกรรมพิเศษนะครับ ที่น้องๆหนูๆและก็ผู้ปกครองสามารถร่วมกิจกรรมกับเราได้นะครับ นั่นก็คือการป้อนเลี้ยงอาหารอ่าขอบพระคุณมากๆเลยนะครับ ขอบพระคุณนะครับ ขณะนี้นะครับเจ้าที่
빨리요. 타이거, 오, 짱 멋있겠다. 안에 들어가면 코알라. 오, 원숭이. 원숭이. 밑에.
여기.
어, 밑에. 코 자고 있대, 웜뱃이. 아, 엄청 귀여워.
안 보여. 우, 우, 거기 봐봐.
애기 캥거루야. 어, 둘이 뭐야? 싸우는 거야?
싸워, 싸워.
싸우는 거야? 얘기하는 거야? 어, 싸, 싸우는데? 와, 하얀 캥거루가 있구나. 우와, 대박. 음.
跟住呢度係三六五零嘛，加三六五零，咁即係七千五百五十，我走飲酒，哦，好，六千咯，加六千，一三六五零。
너무 좋았어요. 수쿰빗 플라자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녁을 먹고 한국으로 돌아가. 매운 거.
아니, 여기 옆에 또 짜장면.
뭔데?
야광. 야광. 아들? 아들?